고민이 해결될 것 같으면 고민을 하지만 지금 당장 현실적으로 고민은 고민인데 고민을 해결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라면 굳이 이 고민을 가지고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흘러가는 대로 놔둘 필요가 있는 거고, 그런 어떤 내 고민이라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가 어떤 틀에 가둬놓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 결국은 틀에 박힌 그 자기의 통제 속에 스트레스만 가중된다는 거예요. 그렇다 보면 결국은 내가 그 틀에 가두어 있기 때문에 이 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뭐겠습니까? 이런 그 인내의 그런 시간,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. 이 아난다가 42년 동안의 그 부처의 곁에서 깨달음을 하나 얻고자 그렇게 기다려왔던 긴 시간만큼 여러분들이 현재의 고민은 결국은 스스로가 자기를 틀에 가다 놓고 움직이지 못하게끔 스스로가 그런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진 억압이라든지 어떤 지나친 내적 갈등이라든지 또 여기서 나타나는 어떤 냉정함, 또 예민함, 이런 잡다한 어떤 여러 가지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이 틀 안에서 거기에서만 움직이려고 하니까 결국 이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곧 나의 고민이 되고 집착이 된다는 거죠. 자, 여러분. 자, 현재 그 여러분께서 고민하고 있는 거 조금만 열심히 하고 그 고민에서 너무 고민에 빠지지 마시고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조금 더 기다림을 가지고 좀 시간을 두고 가신다면 결국은 초승달에서 이 완성되는 달까지 어떤 그 아이가 임신을 해서 엄마가 임신을 해서 아이가 출산하는 그 기간 또한 어떠한 그 기간이란 인내 시간이 필요하고, 봄이 되면 결국은 반드시 겨울이 오겠죠. 봄에서 바로 뭐 겨울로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봄을 지나 이 우리가 그런 그 우리가 밥의 어떤 주식인 쌀을 어떤 그 봄에 보면 이제 가을에 추수를 하기 위해서 모내기를 하잖아요. 결국 이 모내기도 하루아침에 내가 5월 달에 모내기를 했다고 해가지고 8월 달에 이거를 추수할 수가 전혀 없겠죠. 이 모든 우리 인간사 살아가면서의 어떤 그 삼라만상에서는 기다림의 그런 과정, 인내의 과정, 힘듦의 과정, 어떤 장애를 통해서 내가 한 발 올라서는 그런 무수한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뭔가를 배우니 그 과정 속에 결국은 결과가 이루어지지만 과정을 통해서 결과가 이루어진다는 거. 여러분들이 지금 타로 공부를 하고 있다면 지금 내가 타로에 대한 그 깊이가 아직은 깊지가 않은데 그거를 무시하고 뭐 타로샵을 뭐 바로 낸다거나, 물론 타로샵을 내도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뭐 노력을 하면 되겠지만 그 과정의 힘듦을 내가 지탱하고 이겨낼 수 있다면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내 그 타로샵을 내기까지의 그 나만의 그런 그 개성적인 부분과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사에서 내가 그 사람들을 지키고 우뚝 서서 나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 줄 수 있다면 뭐 얼마든지 가능하죠. 그래서 이 아난다가 괜히 42년을 부처 옆에서 그 하나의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또 자기 결론은 뭐 나를 위해서 42년을 살았지만 42년 동안 그 한 곳에서 있다는 게 쉽지가 않죠. 결국은 이 모든 것에는 기다림이라는 거죠. 인내의 시간. 인내가 있으만이 결과가 있고, 그렇다고 내가 노력하지 않고 그냥 뭐 시간만 세월만 간다면 결국은 답은 없겠죠. 하나의 그 인간이 탄생이까지의 그 과정도 이 수많은 이 힘듦의 과정과 상고의 고통을 겪었을 때만이 이 인간의 탄생이 되듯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고민 또한 내용에 따라서 길고 짧을 뿐이지 그만큼 거기에 대한 충분한 노력과 고통을 스스로가 느껴가면서 올라설 때 제대로 된 결과의 답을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타로 공부 물론 내용에 따라 사람에 따라 공부의 양에 따라 다르지만 노력하면 반드시 됩니다. 여러분들도 어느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요. 저도 물론 이 타로를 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지만 제가 구독을 위해서 올리는 건 전혀 아닙니다. 구독을 위해서 만약에 이 타로 영상을 올렸다면 다 일일이 다 편집해 가지고 좋게 편집해서 영상을 올렸겠죠.
저는 이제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저의 공부를 위해서 올리는 거고, 이 공부를 저에 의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또 이 공부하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그 도움을 충분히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저 나름대로 공부하는 이런 그 방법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, 뭐 상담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겠죠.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, 나는 지금 유튜브에 어떤 조회수를 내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다. 뭐 주변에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잘해서 올리죠. 그냥 조작도 잘하고, 그러면 뭐 조회수는 충분히 얼마든지 저도 올릴 수가 있겠죠. 다만 저의 이 유튜브를 여기에 영상을 함께 공유하는 이유는 저의 공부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, 여러분들이 이 타로를 공부하는 그 기간 동안, 또 타로를 어떤 업으로 하는 그 기간 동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그게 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